안녕하세요. 저희는 K.F.C 팀입니다.
한국에서 온 외국인분들이 느끼기에는 한식 식당의 메뉴판이나 아니면 직원분들과의 의사소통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음식 분류 모델을 통해 외국인들에게 맞춤형 음식 정보를 전달해주는 애플리케이션을 기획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한식 이미지 데이터를 가지고 분류하는 모델을 만들고자 하였는데요. 저희 팀 기준에 맞는 정확도가 나오지 않아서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매달린 결과 저희가 만족할 수 있는 정확도를 갖춘 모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기계 제어를 전공하였는데요. 기계 관련 일을 하다 보니 4차 산업 중 하나인 빅데이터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빅데이터 관련 교육을 찾다 보니 엔코아가 눈에 들어왔고요. 엔코아의 교육과정이 마음에 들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경영학으로 석사과정을 마치고 막상 취업 준비를 하려고 하다 보니 IT 부분에 있어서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이트에서 찾아보다가 엔코아를 발견하게 됐고 이 프로그램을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환경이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팀끼리 대화할 수 있는 회의실도 마련되어 있고 지하에는 카페테리아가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팀원들과 커피를 마시면서 회의를 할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과정 중간중간에 있었던 미니 프로젝트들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아무래도 배웠던 거를 실제로 해보면서 더 기억에 많이 남게 되었고 마지막에 발표를 하면서도 다양한 발표 경험들을 만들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먼저 빅데이터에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하기보다는 뭔가 좀 결연한 의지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비전공자로서 많은 시간과 많은 내용의 교육을 들어야 되는데 건강관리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엔코아에서 무사히 교육과정을 잘 마친다면 꼭 빅데이터 직무자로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